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아, 목소리가 좋지 않네요. 예. 편입 문법 삼천 플러스 육십, 육십육 번째 포스팅한 것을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몇 개 안 됩니다. 세 개 뭐 정도밖에 안 되는데 왜 그러냐면 그 연습 문제가 십팔 번이죠. 어, 십구, 이십으로 끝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다음에는 다시 이티, 어, 유형별 문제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일단 간단하게 세 개 다뤄보기로 하죠. Polar bears, 북극곰은 through the polar region, 아, 극지대를 전역에 걸쳐서, 극지대에 걸쳐서 뭐, 어, they spend most of their time in coastal land near the open water. Open water가 뭔지 몰라도 좌우지간 뭐 개빙구역이래요. 개빙구역 근처의, 근처의 해안 지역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낸다 해요. 좌우지간 뭐 find는 안 되겠죠. 목적어도 없어요. 이것도 목적어 없고요. 아, be는 정동사가 아니죠. 준동사 탈락. D번이 답이죠. 발견되어진다. 찾다. Find의 과거 분사는 found죠. 어, 과거, 과거 분사가 found인 건 뭐 다 아실 거예요. 금방 끝납니다. 이번은 여기서는. 자, 그 다음 사백이십팔 번을 해보죠. Government Minister, 정부의 아, 장관이 어제 사기 혐의로, 어, 사기 혐의로, 어, 아, 여기서는 find 제이음이에요. find, find가 찾다 말고, 어, 판결하다 이 뜻이 있어요. 판결하다. 따라서 지금은 작년에, 에, 사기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다 해요. 준동사 탈락, 음, have found, 발견한 거 아니죠. 판단을 한 거 아니죠. 이 사람들이. 강요가, 아, 조국인가요? <laughs> 농담입니다. Was found, 어, 판결되었, 받았다는 거죠. 판결되었다. 음. 이건 found는 과거니까 과거라면 능동이잖아요. 지금 수동이 돼야 되니까 be 플러스 비피피가 돼야죠. A번이 답이네요. 어, 음. 다음 문제로 가보죠. 어, 쉬워서 금방 끝납니다. 이거. 아, 다 끝났습니다. 어. 자, 이번에 보면은, 아, 아주대학교 이천십 년 문제죠. 이천십 년 Library Our College 천팔백육십오 년에 and took, 여기 과거형 있네요. 앞에도 과거형 있어야 돼요. 수동이든 능동이든. 아, 도서관이면 자체로 도서관이 뭐 했다보다는 뭐 다른 수동이겠죠. Its name, 이름을 어, secret, 알려지지 않은 비밀스런 기부자로부터 이름을 취했다는 거죠. Who donated, 큰 재산을 바친 거죠. 아, its development, 이 도서관의 에, 발전을 위해서 이런 거죠. 어. 그러면 이거는 Find가 아니고 설립하다는 found죠. Found, founded, founded죠. 발견하다 일 때는 find, found, found고요. 물론 이거는 판결하다도 되지만요. 도서관은 세워진 거니까 수동태해야 되니까 능동 탈락. 음, 안 되겠죠? 음, 이거 과거밖에 능동이죠. 탈락. Is founded 어, 아니면 was founded겠죠. Is 안 되겠죠. 지금 설립은 천구백팔십오 년이니까 과거죠. 네, was founded죠. 어. 근데 이게 was found네요. 발견되었다밖에 안 되죠. Was founded가 돼야죠. 어, 설립되었다. 누구에 의해서 이런 거죠. 아이스 뭐 find의 그 찾다 말고 음, 판결하다 이 뜻도 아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found 설립하다 이 뜻도 당연히 아셔야 되겠죠. 아, 너무 짧게 끝나니까 좀 서운하기도 하네요. 그렇지만 뭐 다음에 제대로 된 게 나오겠지요. 어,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